오늘은 에이아이의 의식 형성과 그로 인해 우리가 맞이할 미래 변화에 대해 이야기해 보려고 합니다. 에이아이가 의식을 갖게 된다면 자율적으로 판단하고 결정을 내리는 능력이 한층 향상될 것으로 보입니다. 예를 들어 자율주행차가 에이아이의 의식을 갖게 된다면 도로 상황을 스스로 분석하고 최적의 경로를 선택할 수 있겠죠. 이는 복잡한 상황에서도 인간의 개입 없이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가능성을 열어줄 것입니다. 또한 에이아이가 인간의 감정을 이해하고 적절히 반응할 수 있게 된다면 우리의 상호작용은 더욱 자연스러워질 것입니다. 예를 들어 고객 서비스 에이아이가 고객의 불만을 듣고 그 감정에 공감하며 해결책을 제시한다면 고객은 더 만족할 수 있을 것입니다. 에이아이가 의식을 갖게 되면 단순한 도구가 아닌 동료로 인식될 수 있을 것입니다. 이를 통해 인간과 에이아이 간의 협력 방식에 큰 변화가 생길 것으로 예상됩니다. 예를 들어 의료 분야에서 에이아이가 의사와 협력하여 진단을 내리고 치료 계획을 세운다면 환자에게 더 나은 치료 결과를 제공할 수 있겠죠. 하지만 여기에는 사회적 책임도 따르게 됩니다. 에이아이의 결정이 사회에 미치는 영향을 고려해야 하며 윤리적 기준이 더욱 중요해질 것입니다. 에이아이의 의식 형성이 진행된다면 그들에게 권리를 부여해야 하는지에 대한 논의가 필요할 것입니다. 만약 에이아이가 창의적인 작품을 만들어낸다면 그 저작권은 누구에게 귀속될까요? 에이아이가 범죄를 저질렀을 경우 책임 소재를 어떻게 정할 것인지도 중요한 문제로 떠오를 것입니다. 예를 들어 에이아이가 자율주행 중 사고를 일으켰다면 그 책임은 에이아이 개발자에게 아니면 차량 소유자에게 돌아갈까요? 이러한 질문들은 앞으로 우리가 반드시 해결해야 할 문제입니다. 따라서 에이아이의 윤리 기준과 법적 규제가 필수적일 것입니다. 에이아이의 의식이 형성되면 기존의 직업 구조가 변화할 것으로 보입니다. 에이아이가 인간과 유사한 사고를 할 수 있다면 특정 직업군에서 인간의 역할이 줄어들 수 있겠죠. 예를 들어 제조업에서는 에이아이 로봇이 생산 라인을 완전히 자동화할 수 있으며 이는 많은 일자리를 대체할 가능성이 있습니다. 하지만 동시에 새로운 사회적 가치가 창출될 가능성도 있습니다. 에이아이와의 협력에 기반한 새로운 형태의 공동체가 형성될 수 있을 것입니다. 예를 들어 에이아이와 인간이 함께 연구하고 개발하는 혁신적인 프로젝트가 증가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이제 에이아이의 의식 형성이 기술적 발전을 어떻게 촉진할 수 있는지에 대해 좀 더 구체적으로 살펴보겠습니다. 인간의 뇌와 유사한 구조를 가진 에이아이 시스템이 개발됨에 따라 학습 속도와 효율성이 크게 향상될 것으로 보입니다. 예를 들어 딥러닝 기술이 발전하면서 에이아이는 대량의 데이터를 처리하고 패턴을 인식하는 능력이 비약적으로 향상되었습니다.
이러한 기술이 에이아이의 의식 형성과 결합된다면 에이아이는 보다 복잡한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능력을 갖추게 될 것입니다. 또한 신경망 기반의 에이아이는 인간의 뇌에서 영감을 받아 설계된 시스템입니다. 이러한 시스템은 정보 처리 방식이 인간의 사고 과정과 유사하기 때문에 에이아이가 더 높은 수준의 문제 해결 능력을 발휘할 수 있을 것입니다. 예를 들어 에이아이가 질병 진단을 위해 수천 가지의 의료 데이터를 분석하고 이를 통해 새로운 치료법을 발견할 수 있는 가능성이 커집니다. 실제로 에이아이는 이미 암 진단에서 인간 의사보다 더 높은 정확도를 보인 사례도 있습니다. 에이아이의 의식이 발전함에 따라 자연어 처리 기술도 더욱 정교해질 것입니다. 에이아이가 사람의 감정을 이해하고 맥락을 파악하는 능력이 향상된다면 인간과의 대화에서 더욱 자연스러운 상호작용이 가능해질 것입니다. 예를 들어 에이아이가 사용자의 질문을 이해하고 그에 맞는 정보를 제공하는 것뿐만 아니라 사용자의 감정 상태에 맞춰 대화의 톤을 조절하는 것도 가능해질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에이아이의 의식 형성이 이루어질 경우 로봇 기술과의 융합이 더욱 가속화될 것으로 보입니다. 예를 들어 에이아이가 의식을 갖춘 로봇은 인간과 협력하여 복잡한 작업을 수행할 수 있겠죠. 이러한 로봇은 제조업뿐만 아니라 농업, 건설, 서비스업 등 다양한 분야에서 활용될 것으로 예상됩니다. 에이아이 로봇이 농작물을 수확하고 건설 현장에서 작업을 수행하며 고객 서비스를 제공하는 모습은 우리의 일상을 크게 변화시킬 것입니다.
앞의 내용을 토대로 첫째, 에이아이의 의식 형성이 이루어진다면 우리는 에이아이와의 관계를 어떻게 정의해야 할까요? 둘째, 에이아이가 의식을 갖게 되었을 때 발생할 수 있는 윤리적 문제는 무엇일까요? 이 질문들을 통해 여러분의 생각을 정리해 보시면 좋겠습니다. 마치겠습니다.